천태종 비구 비구니 스님 41명이 법계를 품수했습니다. 또 종단 통합가사를 제작, 스님들에게 수여했습니다. 천태종은 9월 19일 오전 9시 단양 구인사 설법보전에서 도영 종정예하, 총무원장 충강스님, 종의회 의장 도원스님, 감사원장 진덕스님 등 종단 스님들과 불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9회 법계품수 및 가사 수여식을 봉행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가사 점안식에 이어 법계 품수식, 가사 수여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법계 품수식에서 고시위원장인 도영 종정예하는 비구스님 4급 대사 1명, 6급 정법승 4명, 7급 계법승 1명과 비구니 스님은 1급 덕사 9명, 2급 명사 19명, 3급 현법리 1명, 6급 정정리 4명, 7급 계정리 2명에게 법계증과 가사를 수여했습니다. 이어 종정예하는 비구스님 2급 13명, 3급 15명, 4급 25명, 6급 34명, 7급 13명과 비구니 스님 4급 21명, 5급 50명, 6급 62명, 7급 17명에게 종단 통합가사를 수여했습니다. 종단 통합가사는 비구스님 4에서 7급, 비구니 스님 2에서 7급 법계의 스님들은 대내외 행사 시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가사 수여식 후 도용 종정예하는 가사의 공덕 한량이 없으니 복덕의 종자 심어 가꾸게 하네. 봄에 싹이 나듯 도의 마음 자라나서 가을 되어 추수하듯 깨달음을 얻게 하네. 팔부성중 옹호하니 삿된 것은 물러가고 온갖 마장 사라지니 정법은 장엄하게 펼쳐지네. 일미평등 불법 속에 법계 따라 존중하며 성불의 원력 세워 화합으로 정진하여라 고 법어를 내렸습니다. 앞서 총무원장 충강스님은 봉행사에서 오늘 본 종단의 승단 전체가 통합가사를 점안하고 수지하게 된 것은 우리 종단이 일체중생의 공덕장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위를 드러내는 일이라며 통합가사의 수지는 종의회의 논의와 결의를 거쳐 존경하옵는 종정예하의 호념 아래 시행하게 되었으며 종단의 광대한 원력과 심오한 지표를 일관되게 지켜가는 표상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고 가사수여 의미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수행자에게는 가사는 정법과 청정보리심 그리고 무예해탈과 전법도생의 지고한 상징입니다. 모쪼록 이 뜻깊게 시행되는 통합가사의 수지공덕이 승단의 재발심과 종단의 재도약에 확고한 힘이 되기를 기원합니다.